안녕하세요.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. 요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드시죠? 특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해졌죠. 하루에 오 퍼센트 올랐다가 또 그날 또 팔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것 같은데 빠지다가, 아, 요새 미국 시장도 그렇고 전 세계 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도 오고요.
어,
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또 어떤 분들은 뭐 이럴 때 막 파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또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일부 있긴 하고요.
어, 네,
오늘 특히 미국도 오 퍼센트 이상 빠지고 또 한국도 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걸 보고, 근데 많은 분들이 어, 특히 우리 이제 많은 금융기관들에서 전화를 한다고 그래요. 고객들한테 일단, 어, 파시는 게 좋겠다. 이게 심각하다.
그,
제가 오늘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항상 위기가 오는데요. 그 위기가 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위기가 아, 저번하고는 틀려, 이렇게 대부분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럼 과거에는 어땠을까? 삼, 사십 년을 보면요, 항상 위기가 오게 되고 그 위기 때문에 시장에 빠지게 되고, 아, 근데 결국은 다 극복이 되더라. 그 나쁜 뉴스가 나왔을 때 매각을 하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가 아닙니다. 오히려 그럴 때 사고 싶은 주식이라든가 펀드가 있었을 때 그때도 싸게 사는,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
아, 제가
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일단 비를 피하고 보자. 일단은 앞으로 안 좋은 뉴스가 계속 나올 테니까 일단 팔고 보자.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아니면 이번에 위기는 저번에 위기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어 크다. 그렇기 때문에 옛날 아, 생각을 하면 안 된다. 또 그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.
일단
또 어떤 분들은 어, 이럴 때 현금을 많이 보유해야 된다. 그래서 일단 있는 거다 팔고 현금을 가지고, 그래도 이제, 어, 좀 시장이 회복될 때 그때 더 사면 되지 않을까. 여러 가지, 어, 이론들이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금융기관에서 그렇게, 어, 어드바이스도 하고 그러는데요. 그걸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거를 마켓 타이밍이라고 합니다. 시장을 예측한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내가 똑똑해갖고 그 시장을 예측해서, 어, 시장이 앞으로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그거를 미리 팔았다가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가, 아, 그걸로 좀 시장이 안 좋을 때, 아, 시장이 더 좋아질 때 그때 더 사겠다. 근데 저는 그건 지극히, 어, 현명한 방법은 아닙니다. 왜 그럴까요? 그 마켓 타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. 여러분 오늘 시장이 많이 빠졌죠, 이미. 또 미국도 많이 빠졌고. 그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, 여러분? 내일이 올라갈까요, 내려갈까요? 역시 모릅니다.
한 가지 사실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. 예측이 불가능한 거죠. 그래서 그 예측을 하려는 것 자체가 아, 지극히 잘못된 생각인데 아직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하는 거를 그 예측을 할, 하는 거를 주식, 주식에 투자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, 어, 그런, 그런 예측할 수 있는 건 뭘까요? 시장은 예측할 수가 없다 그러면 예측할 수 있는 건 결국은 펀더멘탈입니다. 그죠? 내가 투자한 기업이 아직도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아니면 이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크게 손해를 보고 있는지 그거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죠. 지금은 이제, 어, 바이러스 때문에 여행도 못 가게 하고 또 집에 있으라고 하니까 경제생활이 위축됐죠. 그러면 냉정하게 이게 얼마큼 오래 갈 것인가, 아니면 또 내가 회사, 내가 갖고 있는 기업이 이것 때문에 정말로 망할 것인가. 근데 지금 많은 걱정들은 과도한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 이럴 때마다, 어, 더 그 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. 만약에 돈이 없더라도 계속 그런 여유자금을 만들어서 계속 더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저께 처음으로 주식에, 어, 투자하기로 했습니다. 펀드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마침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되니까, 어, 어저께 산 거로 후회하고요. 또 아니면, 어, 사기로 한 걸 캔슬하거나 너무나 짧은 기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그렇게 합니다. 그렇게 했으면은 대부분 주식에 투자하는 건 실패를 하게 됩니다. 좀 더 길게 보면요. 오 년, 십 년, 어느 경우 이십 년을 보면 지극히 짧은 기간에 지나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내가 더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과거 삼, 사십 년을 보면요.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. 나인 일레븐도 있었고, 어, 뭐, 저기, 아, 한국은 아이엠에프도 있었고, 뭐, 과거에도 뭐, 어, 여러 가지 바이러스 이슈가 있었죠. 아, 사스가 있었죠. 사스가 있었고, 또 메르스도 있었고, 그것 때문에 주식이 빠졌지만 결국은 어느 경우는 오, 삼 개월, 육 개월, 어느 경우 일, 좀 길면 일 년, 결국은 다 그 위기를 극복하고 더 많이 올라간 이게 대부분의 케이스입니다.
지만은 제가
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그게 나와 있죠. 결국은 다 극복하게 돼 있다. 어, 특히 이제 한국 주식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, 어, 외국보다 더 그 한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 많은데요. 한국 주식은 투명성이 없다, 뭐 그 배당을 많이 안 준다. 그래서 외국의 주식에 대해서는 굉장히, 어, 호응을 하면서도 한국 주식에는, 어, 대부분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, 있습니다. 오히려 그런 게 한국 주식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퇴직연금의 주식 비중이 미국이나, 아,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가 되는데 한국의 주식 비중은 이 퍼센트도 안 되죠.
그리고 그게 몇백 조입니다. 또, 어, 대부분의, 어, 사람들은 주식에 대해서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저는 한국 주식이 굉장히 반대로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외국인들이 한국을 굉장히 나쁘게 보고 있다. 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싸고, 어, 그, 팔고 있다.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 어떤 기사에서 외국인들은, 어, 한국이 나쁜 걸 예상하고 다 팔고 있는데 한국 개미들이, 어, 그거를 다 사주고 있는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다 그랬는데요. 거기서 굉장히 그 오류가 있습니다. 그 외국인들이 왜 팔까요? 그런 잘못된 생각이죠. 외국인들은 무조건 똑똑하다는, 꼭 똑똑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 외국인들이 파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한국이 싫어서 안 팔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, 어, 자기네가 운영하는 펀드가, 어, 환매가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할 수 없이 파는 겁니다. 삼성전자도 갖고 있고, 어, 다른 뭐 인텔도 갖고 있고, 어, 다 갖고 있는 건데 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기네 펀드에서 할 수 없이 파는 거죠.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확대 해석할 때, 특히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대부분 확대 해석해서 그 과대로 반응하게 만들죠. 정말 훌륭한 사람은, 훌륭한 펀드 매니저나 훌륭한 개인 투자가들은 이럴 때 조금 냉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. 항상 보듯이, 아, 다시 시장이 다시 회복하더라. 그래서 내가 평소에 사고 싶은 주식이 이러이러한 이유로 못 샀는데, 너무 비싼, 비쌌기 때문에 못 샀는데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스스로가, 아, 냉정해야 되고 또 그 훌륭한 투자가가 되려면 그런 철학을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.